어, 요거 일 대 본주를 키우신 거고요. 옛날에 들어갔었는데 어, 업그레이드를 많이 하셨네요. 그래도 구층 부적도 있어가지고 디버프도 안 걸려있고, 구층 부적이 딱 구층 하나 있네. 팔십칠 렙이고 육이팔 사이삼에 육육팔에다가 팔티고요. 팔칠 육육칠칠 육육눈에 칠육구에 오펜에 오넥에 오면갑에 신화 오펜타에다가 시그 풀이고요. 방삼에 모뎀 삼, 증폭 더블 이, 치명타 사 퍼센트, 봄투, 마뎀은 오칠이에 영종은 육칠육, 치명 이사오에 더블 이삼칠, 트리플 팔사, 영종은 사사팔에 오칠팔, 스네가 이백팔십이고 힐이 삼백오십삼.
나의 복수 지금부터 시작.
불칸 계정입니다. 이 차에다가 삼 승이고 라울 두 마리입니다. 에르위나 초월 일 승, 라그라 초월. 불칸 도전 한 번 더 됩니다.
오, 나, 오, 유기무엇
붉은 대검
나는 최초의 물에서 태어난
사십오 전이네요. 사십오 전에다가 이 단은 다섯 개, 여섯 개, 아홉 개, 열 개,
인간의 감정이란 건 신기하구나.
열다섯, 열여덟, 스무 개에다가
아덴을 위한
난 이야기를 내 운명 스스로 개척.
삼십, 삼십, 삼십육 개.
나의 복수 지금부터 시작이다.
일단은 삼십육 개. 승격만 몇 개 했나 볼게요. 삼승 세 개에다가 네 개. 삼승 네 개, 이 승, 이 승이 열한 개네요. 일 승은, 일 승은 아홉 개고요.
나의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초월 승격 다 해놨네요. 영웅 풀에다가. 희귀는 풀이고요. 다 삼 단의 아나킴이고 발 삼 단에 파 삼 단까지 돼 있고요.
십칠 전인에 융합 다 해놨고 정령화 일정이 세 개네요. 영웅은 사, 팔, 여덟 개 빠지고요. 융합은 또 다 해놨고요. 정령화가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개. 올융의 올정 마이너스 십삼. 사, 오, 육, 칠, 팔, 구. 키 이 미터 거기 십팔인데 몸이 왜 이렇게 안 좋냐고? 거기만 맞고 키는 그렇게 안 큽니다. 템플렉은 육십삼 점 팔이고 구삼팔육, 오팔에다가 영커는 칠십오 개, 벤트 칠십이고 연구 다 해놨네요. 오풀이고 혼은 구십팔 점 오, 칠십사, 이십일, 이십팔, 삼십 전설. 요게 수-, 얼마 안 나왔네. 서른넷, 서른여덟 개. 성장 요렇게 돼 있고요. 삼각풀, 사각풀, 오각풀, 육각풀, 칠각풀, 칠각풀 돼 있고요. 십, 십일, 십의 이 단계, 구구팔의 일 단계, 구구팔의 이 단계, 마스터는 팔오, 오, 칠은하수에 구삼칠일, 서약 오삼에 사삼이고. 아, 몸만 원한다고요? 그러면 다 뺄게요. 그냥 애초에. 갑자기 본주형이 몸만 판다고 하시네. 헷갈리긴, 헷갈리기만 하니까. 필라르 유물 각인인데 일단 알몸으로 해놓고 각인이라고 적어둘게요. 그러면은 조금만 수정 좀 할게요. 어차피 뭐 얼마 안 걸리기 때문에. 더블 이삼칠이고 트리플 팔사 무중 수정만 차이 많이 나겠죠. 사이삼에 서증이 사칠칠이고 스네가 이백사십이고 일은 삼사이.
원하는 금액을 기본적으로 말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맞춰서 해주니까. 그러니까 모르니까 나한테 정해달라고 하는데 사실 본인이 얼마나 이걸 알고 있나를 제가 알아야지 맞춰서 해드려요. 어, 스킬이 그래도 프릴이 있네. 아우라는 없어도. 음, 나머지는 다 수정해 놨고요. 음, 뭐 보니까 뭐 수정은 큰 의미는 없지만 일단은 이렇게 해놨네요. 수정이 두 개네. 근거리로 바꿔도 되겠네요. 그럼 여기는 가운데랑 여기만 바꾸면 되겠네요. 이것도 있고. 어, 레이피어로 보는 건 이제 어차피 팔 거면은 안 바꾸고 파는 게 낫고요. 설치 비용만 드니까. 그 다음에 칠전스입니다. 칠전스인데 더블 쉴드랑 프릴이 있는 거죠. 하이큐어가 제외된 칠전스고, 오명코 이머디고요. 마도사 그라비티 있고 디서볼트 샷 있고요. 아 뭐야, 뭐 누른 거야? 패스는 이따 마지막에 볼 거예요. 순서, 항상 순서대로 봅니다. 어. 하이도, 이드버프, 피닉스 이런 것들이 다 있고요. 서프까지 서른 개에다가 서른여섯 개고요. 퀵 쓰러삼 위닝 앱소러큐 서포트 이베마인드 메모리 임페 방호 전개 열 개 있네요. 부적은 구 층 부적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부정은 요 구 층 하나 있고, 가게는 저거 둘 거입니다. 이따 저 필라르 유물이랑 전템은 각인이 없기 때문에 몸값은 영 원이네요. 아니 그러니까 템값은 영 원 나오겠네. 어차피 몸값이니까. 필라르 유물 하나 있고 각인 렁코가 많다. 삼억 천이나 있네. 신탁은 이천사백만이고 아티는 십오, 삼십구 개, 오브 여섯 개고 슬롯도 볼게요. 원거리 치저, 씨씨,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
계승은 명중삼에 더블이 떴네요. 더블 저항 이 퍼센트. 삼억 천이면은 다 샀나? 어, 이거 사면은 얼추 빠지긴 하겠네요. 세 개 빠지면 구천 빠지고, 요거 아홉 개 사면 오천에다가 일억 사천에다가 여덟 개 하면은 구천육백, 또 이억 사, 한 이억 넘게 빠지네요. 요거 다 사면은. 음, 아축 일환에 아축 이환이고, 파건은 일환이고, 템값은 없고요. 영 원이고, 다이아 같은 것도 볼 필요 없죠. 어차피 다 뺄 거라서. 펫은 스턴 방어, 데미지 증폭, 더블 정, 이름이 스턴 방어고요. 컨트롤 아머, 신화 이 차 하나 붙어있네요. 데미지 블록, 홀드 내성, 요거는 두 개 다 떴네. 씨씨 삼 퍼센트, 홀드 내성 오 퍼센트, 신화 이 차. 근데 이걸 쓰고 있고요. 모뎀 삼에다가 증폭 이 퍼센트, 리덕 오에다가 신화 일 차, 모뎀 팔 떴네요. 신화 일 차 있고. 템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다 뺄 거라서, 필라르 유물 하나 있는 거라서 템은 없이 그냥 이쪽만 보면 되는데, 풀일 있는 계정에 칠각풀 칠은화수는 괜찮은데 템 컬렉이 낮네요. 육십삼이면은 음, 음, 당초도 아니고. 본주형 생각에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원하시는 금액이 사백오십이니까 이렇게 그냥 올려둘게요. 제 생각은 따로 말씀드렸습니다. 어, 아, 올라가 있는 거는 의미가 없, 없고요. 다른 것들 뭐 이거보다 별로면은, 음, 요거 네고 제시로 일단 올려둘게요. 무기는 못 꼈는지 보여줘야 되니까. 요거는 본주형 원하는 금액이고요. 제목에 네고 대, 재고, 아, 네고 제시를 붙여둘 거니까 편안하게 네고 하세요. 지금 네고 하셔도 됩니다. 뭐 본인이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본주형 보고 있으니까. 아, 여기는 어차피 자동, 자동, 자동 사냥이 안 되죠. 삼공팔구 번으로 올려둘게요. 삼공팔구 번. 음.